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설 연휴 첫날인 오늘 전국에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중간에 소강 상태를 보이기도 하겠으나 내일이나 모레까지 눈이 오는 곳이 많은데요. 내일까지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충청과 전북, 전남 북부와 제주 산간, 울릉도와 독도에 십에서 이십, 많게는 삼십 센티미터 이상 눈이 쌓이겠고요. 경기 북부를 제외한 수도권과 전남 남부에는 오에서 십, 많은 곳은 십오 센티미터 이상, 경상 내륙에는 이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쌓이겠습니다. 내려 쌓이는 눈의 양도 많지만 습기를 머금어 쌓인 눈이 더 무거운 만큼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침인 지금 서울이 이 도를 보이는 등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기온이 영상인데요. 오늘 오후에 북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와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은 이 도에 머무르며 어제 낮보다 오 도 이상 낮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영하 오 도, 낮 기온은 영하 삼 도에 그치겠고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영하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갑작스럽게 기온이 뚝 떨어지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에는 눈이나 비가 내리고 오후에는 눈이 오겠습니다. 서울, 수원, 청주 이 도, 춘천 영하 일 도로 아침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낮 기온은 수도권 이 도, 청주, 세종 삼 도에 그치겠습니다. 동해안지방 비나 눈이 내리다가 오후에 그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이 도, 한낮에는 육 도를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저녁에는 소강 상태를 보이겠지만 내일까지 제주에는 비가, 그 밖에 전라와 경상권에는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전주 삼 도, 부산 팔 도입니다. 전해상 흐리고 비나 눈이 내리겠고 물결도 거세게 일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경상 해안을 제외한 전국에 내일 비나 눈이 내리겠고요. 강원 영서와 충청, 전라도와 제주도에는 구정 당일인 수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